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먼저 한시 토스 Airfou 전흥식 선수.
전흥식 선수 땡렉이에요, 땡렉.
와, 야, 연달아서 아니네요.
어?
일단 포지가 올라갑니다.
아니네, 아니, 예? 이게 원서치라서 이제 좀 늦게, 예, 지은 것 같네요.
네. 자, 그리고 문태호 선수는 지금 빌드가 오풀이죠?
네, 오버풀 마당, 오버풀 해처리고요.
네.
네.
마당 방해를 했었나요? 자, 일단 삼룡이 위치에 S로 올라갑니다.
자, 프로브. 자,
네.
13, 13으로 이제 전흥식 선수는 무난하게. 사실 이제 문태호 선수도 무난한 출발이죠. 네.
네.
토스전에서. 예.
오. 자, 일꾼 최대한 많이 돌려주다가 빠집니다. 자, 앞마당 해처리. 자, probe 다시 들어와서 또 서치. 오, 저글링. 자, 드론 쭉쭉쭉 짜주고 있고요.
이 프로브는 이제 링이 두 마리밖에 없기 때문에 본진에서 계속 돌리면서 레어가 올라가는지를 확인을 해줘야겠죠?
네. 네. 그렇습니다. 오, 이야, 드론까지 침 한 방 뱉어주고.
자. 네.
자, 피 없는 probe 열심히 돌려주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앞마당 토스도 돌아가고요.
자, 히드라덴까지 보고.
바로 히드라덴 올리는 모습.
네. 이런 프로브로 모두 서치를 했기 때문에 전흥식 선수 입장에서는 이렇게 나쁘지 않은 수확이고요.
네. 네. 자, 그래도, 네.
7-3이죠. 예.
이게 봐도 사실 막기 힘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제 포지 더블 상대로 전 973이 굉장히 좋은 빌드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거를 어떻게 잘 막으려면 이제 질럿으로 피해를 주면서 이제 허무하게 질럿을 잃지 않아야겠죠.
네. 그쵸. 네, 와.
그래야지 좀 막을 수 수월한 것 같아요.
지금 한 마리가 삼룡이를 가는 척을 했다가 빠집니다.
네.
그러면서
전흥식 선수 지금 예, 스타게이트 먼저 올려줬어요.
Stargate. 히드라덴을 먼저 봤지만은 그래도 그냥 Stargate를 올리네요. 선아도는 아닙니다.
<clears throat> 이게 상대가 973이라고 해도 예, 투포지예요 일단.
네. 네.
상대가 973이라고 해도 그 이후에 이 사람이 운영형 973인지 쇼부형 973인지를 봐야 포토 캐논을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래서 원래 정석이라면은 스타게이트를 먼저 올리는 게 사실 맞습니다.
네.
근데 전 초보라서 아둔을 올리지만
그렇습니다. 아닙니다. 돌핀에서 고수입니다.
<laughs>
저는 굉장히 진지하게 말한 거예요.
아 진짜. 아 부끄러워요.
자, 투포지를 이 앞마당 쪽으로 안 돌리네요.
<laughs>
어차피 깨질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죠, 그렇죠. 이게 깨질 걸 생각한 포지라서.
네, 안 해요. 네. 자, 3회처리에서 일단은 히드라들이 쪽쪽쪽 나와주고 있습니다. 포토는 아직까지는 2개.
음.
오, 근데 더 안 지나요?
이제는 포토 캐논 좀 지어야 하는데 예, 게이트를 먼저 아니네요.
네.
포토 캐논 살짝 늦게 지은 것 같은데 그래도 이제 나와 있는 zealot이 있다 보니까
보세요. 네.
안전하다고 판단한 것 같아요. 아마 이제 문태호 선수는 제 생각엔 운영은 안 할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운영이네요.
네. 아, 그냥 저글링 올인, 아, 히드라 올인.
아, 히드라 올인이 아니라 운영형 973을 선택을 했고요.
해처리가,
이러면은 포토 캐논 4개까지만 짓고 이제 토스도 그냥 운영을 하면 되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커세어가 열심히 때리고 있는데 히드라 반응해야죠? 오버로드 하나는 잡았습니다.
그렇죠.
자, 오버로드 2마리까지? 설마? 야, 2마리까지 이거 오, 일단은
어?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일단. 이거는 zealot을 던져주면서 잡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투 커스여면 그냥 안 잡고 가네요.
자, lair 가면서 해처리는 5개까지 늘려주고 있는 문태호 선수.
이런 그러네요. 전흥식 선수도 본진에 4게이트를 올려줬고요.
네.
제어도 확인했고 굉장히 까다롭게 괴롭혀주고 있습니다.
네. 또 잡겠는데요.
어?
잠시만, 이거 못 그쵸, 이건 잡아야죠.
그래요, 확인.
그러면서 6해처리까지 지어줍니다. 질럿은 7마리.
문태호 선수, 이러면서 spire예요. Spire. 역류를 한번 쓰겠다는 의도로 보이는데
네. Spire.
한 번 더 corsair가 가야 할 것 같은데요.
Corsair 한 마리 있죠?
지금 네, 한 마리로 spire를 확인을 해야 됩니다.
네, 발질.
근데 일단 바로 zealot. <clears throat>
우르르르 뛰쳐나오는데, 이러면 또 overlord 두 마리 잡을 수 있죠?
네.
센터에서.
전흥식 선수 잘해주고 있어요, 일단.
자, 앞마당 쪽 히드라 있긴 합니다.
전흥식 선수, 네. 앞마당 쪽에 한번 보고 이러면서 overlord를 또 이게 본진에 한번 딱 들어가주면 좋을 것 같은데 들어가네요.
네. 자, overlord 잘 끊어주고 있어요, 지금.
네, 이러면서 dark templar도 한 마리 돌렸어요, 전흥식 선수.
네.
자, spire 봅니다.
Spire 확인해주고요. Corsair 한 기가 굉장히 많은
그렇죠.
걸 일단은 확인을 해줬습니다. Overlord 속업 됐습니다. Dark 한 마리는 5시, 아, 7시 앞마당 쪽에 빼놨는데,
네.
자, 또 zealot. 게이트는 8게이트.
이렇게 dragoon 사업까지 돌려주고 있고, 하이템플러도 지금 mana를 차곡차곡 모으고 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안정적입니다, 전흥식 선수.
그쵸. 지금까지 제가 보기에는 토스가 확실히 좀 좋아 보이거든요.
네, 일단 곧 이제 방 1업도 될 거고, 이제 저그도 공 1업이 됐네요.
네. 네.
아마 spire를 들켜서 muta는 안 찍고 lurker를 바로 찍지 않았을까 싶긴 한데요.
네.
자, 이러면서 하이브를 준비하고 있어요. 챔버도 두 번째 챔버 올리고 있고.
네. Queen's Nest 올라가고 있습니다.
네. 네 번째 처리를 먹을 기미는 아직 안 보이고 먼저 nexus를 꽂고 있어요, 전흥식 선수가.
네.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일단 nexus, 세 번째 nexus는 zergling이 확인을 했습니다. 타이밍을.
<clears throat>
자, 다크가 킬 수가 있는 걸 보니 드론을 썰었나 보네요. 5시. 자, overlord까지 와서 이거 신경 안 써주면은
아마 7시 302 쪽을 먼저 먹을 것 같기도 하고요.
네. 오, 이거 다크가 숨었거든요.
어. 자, 럴커 확인해줬고 옵저버가 아직 안 옵저버 나왔네요. 이러면서 압박을 하는 전흥식 선수.
네.
압박을 준비하고 있죠.
자, 바로 hive. Spire를 올렸지만은 이 뮤탈을 한번 뽑아서 이 templar를 끊어준다던가 하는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네, 럴커를 뽑아서 방어를 하면서
네. 자, lurker, 추가 lurker 많이 또 나왔고요.
네 번째
바로 해야죠.
아직 하이템플러. 정면 압박해주고 있는 전흥식 선수.
네.
이거를 막아낼 수 있을지 굉장히 많거든요. 전흥식 선수 병력이 너무 많아요.
그렇습니다. 자, lurker 한 마리씩 지금 줄어들고 있고요.
너무 많아요. 급속도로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드라곤 살리는 전흥식 선수. <laughs> 아직 발업이 안 됐어요, 저글링이.
네.
이러면서 12시를 준비하고 12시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굉장히 잘하죠. 압박하는 방향으로. 자.
자, 7시는 완성이 됐고요. 다크는 아직까지 구석에 살아있습니다.
네, 그러면
Defiler mound.
지금 현재 상황은 토스가 굉장히 좋아 보여요.
그리고, 네. 그쵸. 자, 다크. 드론이 아직 없어서 잠깐 대기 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돌렸어요. 돌렸습니다. 문태호 선수 병력 아래로 돌렸어요.
네. 포토는 요 302 쪽에는 포토 일단 4개밖에 없어요.
네. 정면.
네.
정면. 자, 3령 가야죠.
아, 302 쪽이 너무 지금 templar도 없고, 자, 급하게 오고 있는데 좀 무방비 상태이긴 해요.
네. 생각을 못했을 거예요. 밑으로 돌렸다는 생각을.
네.
자, 너무, 이거 좋은 플레이인데요. 너무 좋은 플레이인데요.
그래도, 네.
일단은 진압이 됐습니다.
포토는 다 깨졌지만은 일단 막았고요. 7시 쪽 아직 활성화가 안 됐습니다.
넥서스를 깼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그래도
이러면서 네. 그쵸. 넥서스 점사를 했으면 어땠을까?
토스가 상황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사nexus가 이제 돌아가기 시작하고 저가 근데 12시를 보고 있긴 합니다.
제가 볼 또 돌렸거든요.
자, 다시 한번, 그쵸.
또
다시 한번 링 아래쪽으로 돌려주는데, 자, 다크가 7시를 주시하고 있거든요.
네.
지금 이제 드론이,
아, 드론이 붙었습니다, 일단.
네, 붙었습니다.
자, 전흥식 선수 또 301을 지키러 병력을 다 빼죠.
네.
근데 이거는 이제 간단하게 제압할 것 같고.
와.
아, 드론 7시?
드론 썰어주죠. 이거 모르죠, 지금. 모르고 있습니다.
알 수가 없어요.
7시 쪽. 네, 와, 신나게 썰고 있어요.
아, 이제 봤습니다.
9kill.
이제 봤어요.
이제 봤는데 드론이 다 거의 다 죽은 상태. 자, 인구수 160대 121.
<clears throat>
12시도 지금 돌아가고 있는 거를 가스를 이제 overlord로 확인을 했기 때문에 12시가 돌아간다는 걸 알고 있을 거예요.
문태호 선수 defiler 나왔고, 드랍입니다. overlord에 태웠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태운 거,
근데 정면 다시 뱉어야죠.
네. <laughs> 지금 내려야 될 것 같은데?
네.
아닌가요? 그냥 추가 병력으로?
정면.
Defiler! Consume up이 안 됐나요, 아직? Consume up이 아직 안 된 것 같죠, defiler가.
아.
일단은 consume을 안 하고 있습니다.
이러면서 5시도 공사를 하고 있어요.
네.
5시 302 쪽까지.
네. 자, 토스 병력 지금 타겟을 7시 쪽으로, 아, 아니네요. 다시 센터 쪽. 저글링.
2 2업입니다. 토스 2 2업.
네, 2업. 와. 럴커.
근데 저그는 지금 2 1업이네요.
네.
12시.
아, 12시 드랍을 했지만은
아, 반응 개빨랐다.
일단은 그쵸.
<laughs>
Probe도 잘 뺐고요.
예, 이거는, 이거 너무 불리합니다, 저그가.
럴커 다 정리해줍니다. 네. 잘하네요. 전흥식 선수.
잘하네요. 이거는 둘 다 이 주종으로는 2600을 찍는 선수들인데 한쪽이 부종을 하다 보니까 이게 어쩔 수 없이 이제 전흥식 선수가 잘하는 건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죠, 사실.
그렇죠. 자, 5시 쪽 3용이도 멀티가 지어지는 거를 확인했고요.
자, Plague. 근데 병력이 없습니다. 문태호 선수.
네, 문태호 선수 지금 한 120 정도에서 계속해서 인구가 오르질 않아요.
네. 아까 전에 12시 drop은 사실상 실패라고 봐도 되고요.
이제는 네.
그쵸?
네. 이제는 토스가 너무 유리하고
네.
토스는 계속해서 땅 따먹기 식으로 이제 밑으로 밀 거거든요.
맞습니다.
네.
일단 지금 토스가 멀티가 더 많아요. 적어도 이제 7시 앞마당을 짓고는 있는데, 토스가 멀티가 더 많은 상황에서 저그가 굉장히 고전을 하고 있습니다.
그쵸.
자, 다시 한번 drop을 하려고 하는데 12시 쪽은 포토도 많고 템도 있고 리버도 2마리나 있어서 사실상 drop을 하는 순간 저그 병력만 손해를 볼 것 같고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네, 답답합니다. 지금 저그가 뭐 할 수 있는 건 없거든요.
네.
저그 입장에서 굉장히 답답한 상황이죠. 뭐 토스가 그렇다고 해서 들어와 주지도 않고 자, 일단은 12시로
자, 12시 쪽. 근데 옵저버가 떠있기 때문에 이거 확인했죠? 후다다닥 본진 쪽으로.
네, 바로 예, 본진으로 집합합니다.
네. 이미 대기를 타고 있어요.
아, 아.
오버로드는 괜히 왔다가 overlord 하나 잡혔고요.
한번 쓱.
네.
아, 진짜 답답해 보이네요. 문태호 선수 이런 모습이 너무 저를 즐겁게 합니다.
네. <laughs> 문태호 선수가 지기를 바랬나요?
<laughs> 아니, 그건 아닌데 이렇게 잘하는 선수가
네. 자, 토스 병력 많습니다.
이거 재밌네요. 네.
200이 다 찼거든요. 200이 다 찼는데 센터도 장악을 했고,
네.
와, 7시까지 토스가 지금 먹을 준비를 하고 있죠.
이제는 토스가 뭐 먹겠다고 하면 저그가 어쩔 도리가 없어요.
네, 맞습니다.
예.
이런 류의 진득하게 장기전으로 끌고 가는 경기를 굉장히 잘하시더라고요. 저프전.
아, 진짜 실력인데, 그쵸?
네.
저그 업그레이드는 지금 히드라가 2, 3업, 3, 2업이네요. 3, 2업.
네, 3, 2, 0, 3 방이. 토스는 3, 3업입니다.
아, 답답하죠. 대각으로 그냥 그어버리는데요.
저거 이렇게 병력을 소수만 데리고 다니면 안 될 것 같은데.
문태호 선수, 문태호 선수.
그리고 승자 예측을 제가 아까 이제 승자 예측을 진행을 했는데 굉장히 그 문태호 선수의 승리를 예측하는 분들이 먼저 나왔거든요.
<laughs> 네. 그쵸. 문태호. 그게 문태호라는 브랜드 값이에요.
와, 12시 내리자마자
와, 12시 지옥이야, 지옥이, 여긴 지옥이야!
와, 와, 수업 한번 펼쳐보지 못하고 병력이 다 죽었습니다.
<laughs> 이러면서 네. 아, 진짜 답답할 것 같아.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하이브 저그 상대는.
네. 와,
이렇게, 아, 이 안 박지 않고는 참을 수 없게.
네, 5시 포토야.
방어만 하면서.
포토 12개를 짓습니다.
거의 아니, 포토 캐논을.
<laughs> 와,
그래도 남아 도는 게 자원이다.
그렇죠.
이게 이 양상이 맞거든요. 사실 하이브 저그 대 프로토스는 프로토스가 세이브 자원을 모아가면서 효율이 좋은 유닛으로 계속해서 방어하면서 유리하게 이기는 게임이라고 저는 이론상 알고는 있어요.
와, 네. 그렇죠. 네. 네.
딱 그런 양상으로 가네요. 제 게임은 항상 하이브 저그 내가 가난해져서 죽거든요.
아, 네. 근데 지금은 토스가 멀티를 뭐 먹고 싶은 만큼 먹고 있기 때문에 너무나도 좋습니다.
예, 와.
악한 전구들 많고요.
참 문태호 선수도, 예. 문태호 선수도 뒤늦게 계속해서 해처리를 피고는 있어요.
네.
또.
네. 사실상 지금 7시 라인이 다 돌아가고 6시까지 먹어야 저그가 그나마 자원적으로 밀리지 않을 텐데, 아, 7시,
와, 아마 여기 삼룡이도 먹는 게 적어 보이네요.
7시 362 해처리는 깨질 것 같습니다.
예, 아. 자, 또 대각으로 그어버리는 문태호 선수.
네.
제가 어택땅 찍었습니다. 아, 근데 너무 단단하다. 이 단단한 한방 병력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게 포인트 같네요.
네. 그렇죠. 이 한방 굴리기를 잘해야 된다고 저도 배웠거든요. 토스는. 와,
엄청납니다. 처음에 뽑은 드라군으로 하이브까지.
네.
배울 게 많은 게임.
자, 너무 유리해서 좀 요 1시 362 쪽은 probe도 4마리밖에 안 붙어 있어요. 다른 데서 잘 먹고 있기 때문에. 아, defiler가 왔는데 병력이 없어요.
아, 이 게임에서 너무 느껴져.
Defiler.
이 답답함이 너무 느껴져.
아,
상대를 토스를 어떻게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하지 못하는 이 그 처절함과 답답함이 그의 그 defiler 꼬리짓에서 느껴집니다.
네. 네.
<laughs>
아,
자, 몽구는 저도 이기거든요 나왔거든요. 각수님이 몽구를 잡았다는 소식은 저도 들었습니다.
아, 근데 잘하거든요.
몽구 진짜 잘하긴 하던데.
문태호 선수 저그.
하지만 이제 다른 부종인 프로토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늦게 입문을 했기 때문에 아직 단단해지는 과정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아, 진짜, 와, 포토를 아끼지를 않습니다.
그렇죠. 돈이 남아 도니까.
네.
이제 막 하이템플러만 이 가스로 다 뽑아도 미네랄은 남아 돌잖아요.
네. 아, 저그.
자.
자, 저글링만으로는 안 됩니다. 포토가 너무 많아서 최소 defiler 한 마리 정도는 데리고 다녀야 되는데 자원이 부족해요. 이제 문태호 선수 같은 경우는 본진, 앞마당, 삼룡이가 거의 다 떨어졌고,
네. 아, 진짜, 진짜 더디게 올라갑니다. 문태호 선수 자원이 엄청나게 더디게 올라가요.
네.
진짜 신중하네요, 이제.
네.
12시에 있는 리버랑 이제 정면의 압박을 다시 하려고 하는데 이번 압박은 조금 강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정말 화려하거든요. 지금 유닛 조합 자체가 너무 화려해요.
와, 눈이 비칠 게. 근데 옵저버가 쌓여서.
자, 옵저버 뒤쪽에 있습니다.
네. 아, <laughs> 몽그?
아, 수업을 펼쳤지만은 럴커가 없어요.
와, 몽그 데뷔전.
한 마리? 한 마리 있나? 한두 마리 정도 있는 것 같고.
와. 아, 디파일러가 한 방에 퐁퐁 터집니다.
네. 아,
와. <laughs> 전흥식 선수도 잘해요, 저그전을.
네. 네.
잘하는데, 문태호 선수 주종으로 했으면 진짜 재밌는 게임이 나왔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죠.
진짜 재밌는데 나중에 기회가 되면 꼭, 꼭 보고 싶네요. GG.
GG.